어머니의 원수!
아니, 아니 잠깐만.
<laughs> 이 인트로.
아, 유하 반갑습니다.
아, 유, 유, 유하.
인트로를 왜 내가 해야 돼?
아, 이, 아, 그러니까 하려고 하는데 형님 갑자기 아, 그 사랑하는 유튜브 트위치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늦잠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슈퍼 버, 버니맨 연희 형이랑 같이 친해지길 바라 컨텐츠 이 탄을 하게 되었는데요.
아이씨.
둘이서 함께 협동 게임 재밌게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바로 시, 바로 시작해도 되나요? 아, 바로 시작해볼게요.
네가 시작하자고 치. 어떡해.
아, 그, 그, <laughs> 사자
잠깐만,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아이, 그거 아니라고 미친놈! <laughs>
안 되지롱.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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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너무 각오해 말겠어 내가. 발사! 아, 아 제발 똑바로 진행 좀 하자. 나를 밟고 빨리 밟고 넘어가봐.
제가 감히 어지 형을.
아니면 내가 바로 차줄까?
아, 잠깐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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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섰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니야, 저, 잠깐.
아! 섰다 이러고 앉았네. 아 제발.
아, 아, 형 잠깐만.
해줘.
형 잠깐만. 형 잠깐만. 형 잠깐만. 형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올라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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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다.
야, 뭐야, 어떻게 했냐?
형, 형, 나 좀 꺼내줘. 와,
어, 야야, 어디까지 차야 미친. 잡기가 어떻게?
낚였어, 낚였어, 낚였어. 잡아줘.
잡 잡기 어떻게 해?
아, 밀었어.
<laughs> 나 안 밀었어. 뭔 소리야?
이제 좀 감이.
아니 씨.
아유,
야, 이 개. 이거를 그러면 팔로 차줄게. 야, 어떻게 가누?
어, 어, 뭐, 모임.
뭐, 뭐, 뭐고?
잡지마, 잡지마, 놔!
나와봐, 나와봐, 비켜봐, 비켜봐.
그러니까 놓으라고! 형이 놔야 비키지.
니가 비켜봐.
어, 됐다.
니가 비... 나를 차면 어떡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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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빵댕이 잡지 마, 미친놈아.
<laughs>
성추행으로 신고할 거니. 아이씨야, 뒤로. <laughs> 그.
어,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 나 버리지 마. 나 버리지 마.
에, 니가 니, 니, 니 발끝 찾아.
형, 나 버리지 마.
니 발끝, 니.
나 버리지 마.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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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습니까?
어, 그렇지. 야, 왜, 왜 잘하냐 우리?
나 원래 잘해. 기다려봐.
가라이.
아야야야야, 와씨, 뒤질 뻔.
아, 내가 다 각도 계산해서 한 거지.
아, 거기 당근 있다.
하이야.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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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뭐, 어, 뭐, 어, 뭐, 잠깐만!
어, 잠깐만. 아유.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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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laughs> 당근 가져와야. 헤이요. 헤이요. 어, 야, 미안. <laughs> 야, 어떻게든 잘 가긴 했다, 야.
동생을 소중히 대해주세요.
<laughs> 아니, 왜 자꾸 돌아요?
어, 예, 어, 예, 어, 예. 그, 아니, 뭐하냐? 어, 뭐?
아니.
어야, 오케이, 됐다.
그렇지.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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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오, 예.
오케이.
어,
어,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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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헤이야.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이지하지, 이 정도는. 믿을게. 아니, 아니, 제발, 제발, 제발.
오호, 오호.
좀 불안해.
호야,
야, 야, 저, 야. <laughs> 아, 왜 자꾸 왜, 왜 내가 다 했잖아.
죄송합니다. 오호!
오, 야, 야, 개꿀. <laughs> 오케이.
호야.
야, 야.
형, 나 못 주워왔어.
어, 야, 당근방패 개꿀. 오야, 당근.
봤습니까? This is my physical. <laughs> 진짜 개 못하네. 이런 느낌.
<laughs> 개못하네.
형, 나도 잡혀왔어.
야 잠깐만. 야 잠깐만.
형, 자, 나 들어줘.
잠깐만. 어?
아니 뭐해?
아니. <laughs>
아니 뭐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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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어, 어, 어.
어! 어 됐어, 됐어.
어, 아니, 아니, 혼자 죽어, 혼자 죽어, 혼자 죽어.
변한 거야. 아니 죽은 거 아니야.
발로 차봐.
야 발로 차면 안 되지. 방향키 눌러봐 방향키.
야!
안 돼! 그러니까 왜 자꾸 나를 발로 차려고 해 싸가지 없는 놈아.
<laughs> 예.
야. 야. 마. 잉.
뭐, 뭐 하는, 뭐 하는.
<laughs> 아 응 아이 개 같은 거. 어? 그따구로 나온다 이거야?
아!
들어와. <laughs> 들어와. 넘어가 봐. 넘어가 봐.
잡아버리기. <laughs>
아이 잡아버렸네. 이거 나이 미친놈아. 저를 어떻게 하라는 어!
으까, 음.
맞게 맞아. 헐! 잡아줘. 잡아줘.
잠깐만.
누르지 말고 미친놈아. 야야.
잡았어, 잡았어.
어.
형 발로 차봐. 계속 차봐, 계속 차봐. 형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아 좀 놔 이 미친놈아. 자세가 이상해. 아! 와봐.
어림도 없죠? 어림도 없죠? 아!
와봐.
어, 심리전, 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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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리.
당하지 않지. 하이야.
아, 진짜.
응 어림없죠? 이쯤 되면 그냥 포기해.
아니야.
포기하면 편해 임마. 어어 오! <laughs>
This is my peace, girl, bro. 그렇지.
오케이 굿.
오케이. 지금 완전 사이 좋아 보여 우리.
으야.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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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리라고! 좀 씨. 아유 그냥. 아유 그냥. <laughs> 그만 때려. 형 나 멀미나.
나 왜 이걸 못하지?
호이. 아니 이걸 왜 못하는 거야?
어 왜 왜 넌 네가 나를 밟고 갔으니까 당연히.
살, 살려, 살려주세요 형.
<laughs> 넌 왜 그걸 못하냐고.
빠, 빨리 와서 나 좀 꺼내줘. 역시 형이야. 구하러 와줬구나.
응.
오예 됐다.
오 개빨라, 개빨라.
오 그렇다면 나도 간다.
존나 웃기네.
오, 아 잠깐만 형 잠깐만.
야 잠깐만. <laughs> 이거 어떻게 하냐고 그거.
아
아 이런 거 오.
호이야.
이거 하나로 못 넘어갔어? 나도 못 넘어갈 듯?
<laughs> 형 기다려봐. 가만히 있어봐.
어.
호이야.
아니 어떻게 하냐고 진짜. 아니 뭐 뭐야 쟤.
나 잡아줘. 논다?
아 나 아잉.
아니. <laughs> 호이야.
와 뭐야 야 저 정도면 피지컬이 맞다 이제.
고였다. 간다.
아 이게 <laughs>
그냥 가자 이제. 괜찮은 거 맞아? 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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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
에 그러지 마.
<laughs> 나 들어간다. 소르.
잠깐만, 나한테 모든 관심이 쏠리는 건 좀 부담스러운데?
에이, 여기까지 했는데 들어가겠지. 에이, 여기서 죽으면 진짜 이건 문제가 있지.
죽을 것 같은데?
아, 여기까지 판 깔아줬으면 들어가야지 이거는.
오케이. 어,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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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 가만히 계세요. 형도 눌러 빨리.
놔. 그냥 놔봐.
<laughs> 알았어. 간다. 아유, 족될 뻔했다.
그냥 던져볼래 아니면?
당근을 던져보라고? 던진다.
받을게 받을게.
아!
안돼.
오, 당근만 간다. 당근만 가.
이게 못 나가는데?
당근 잡아, 당근 잡아, 당근 잡아.
어, 오케이
오케이, 깼다.
야, 이거 어떻게 했냐 우리 근데. 가자이. 어 뭐야 어떻게 했노?
아! 위에 있는 거는 예상 범위 바뀌었잖아 이거.
존나 웃기네.
아니, 오케이. 이, 어, 뭐해?
<laughs>
아, 진짜 뭐야 이게.
잡았어.
어, 놨어. 오케이.
어, 뭐야? 너 계속 발로 차봐.
형이 발로 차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니가 니가 차봐. 니가 차봐. 야, 아니 안 돼. 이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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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그 구간인가?
한 번에 찍어야 된다. 한 번에.
오, 잠깐만.
<laughs> 아, 홈런을 때리면 어떡해.
<laughs> 장, 장애 홈런 에반데. 어머니의 원수!
아니, 아니 잠깐만.
<laughs> 그만하자. 오늘의 게임 슈퍼 버니맨 연이 형과 많이 친해진 것 같아서 다행인 것 같아요.
너 또 또 아.
그러면 오늘의 게임은 여기까지. 유바.